오늘은 고구려 왕실의 복잡한 역사와 그 중심에 섰던 여인 우씨 왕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고구려 역사에서 우씨 왕후는 단순한 왕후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권력과 야망, 질투와 사랑에 얽힌 드라마틱한 삶을 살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그녀가 어떻게 고구려의 왕후로서 그리고 그 이상의 권력을 차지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녀의 최후가 어떻게 비극적으로 끝나게 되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그려진 우씨 왕후의 모습과 실제 역사적 사실을 비교해보면서 그녀의 삶을 재미있고 흥미롭게 풀어보겠습니다. 우씨의 첫 혼인과 왕후로서의 자리. 우씨 왕후의 이야기는 고국 천왕과의 혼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고구려는 강력한 군사력과 중앙집권화를 이루고 있었지만 왕실 내부의 정치적 긴장감은 언제나 팽팽했죠. 우씨는 그런 환경 속에서 고국 천왕과의 혼인을 통해 왕후의 자리에 오릅니다. 하지만 단순히 왕후로서의 자리에만 만족했을까요? 아니요. 우씨는 왕후로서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매우 전략적이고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드라마 우씨왕후에서는 그녀의 이러한 복잡한 심리가 매우 생생하게 그려집니다. 고국 천왕과의 혼인은 그녀에게 있어 첫 번째 큰 도약이었지만 그 도약은 단순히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씨는 고국 천왕과의 관계를 통해 왕실 내에서 자신의 위치를 더욱 강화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왕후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도 그 이면에서는 더 큰 권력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우씨는 자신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궁중의 여러 인물들과 끊임없이 힘겨루기를 하며 필요하다면 차갑고 냉정하게 그들을 제거하려는 결단력도 보였습니다. 고국 천왕의 죽음과 형사취수혼. 그러나 운명은 우씨 왕후에게 또 다른 시련을 안겨줍니다. 고국 천왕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죠. 이제 그녀는 왕후의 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씨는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줄 아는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고구려의 풍습인 형사취수혼 덕분에 그녀는 고국 천왕의 동생과 혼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혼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이 결혼을 통해 우씨는 권력의 중심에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드라마에서는 우씨가 형사취수혼을 통해 새로운 왕후가 되는 과정을 매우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 결혼을 통해 고구려 왕실의 중심에 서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그녀가 느낀 내적 갈등과 혼란, 그리고 야망이 어떻게 격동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씨는 단순히 새로운 왕후로서의 자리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통해 그녀의 권력을 더욱 강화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이 결혼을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고 왕실 내에서 중요한 인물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려 했습니다. 우씨와 세 번째 왕자와의 혼인. 그러나 고구려 왕실의 복잡한 정치적 상황은 우씨를 또 다른 결단의 길로 내몰았습니다. 두 번째 남편의 죽음 이후 우씨는 또 다른 왕자와 혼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단순히 살아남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더욱 강력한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의도가 분명했습니다. 우씨는 세 번째 혼인을 통해 고구려 왕실 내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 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우씨 왕후는 이 세 번째 혼인 과정에서 그녀의 냉혹한 면모를 더욱 강하게 드러냅니다. 그녀는 자신의 위치를 위협하는 모든 요소들을 제거하려 했고 왕실 내에서의 권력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냉정하게 판단하고 행동했습니다. 우씨는 이 혼인을 통해 왕실 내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고 그녀의 권력에 대한 욕망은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우씨의 질투와 권력 다툼. 우씨 왕후의 이야기를 말할 때 그녀의 질투와 권력 다툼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고구려 왕실 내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위협하는 다른 여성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특히 그녀가 세 번째 혼인 이후 보여준 질투는 그야말로 치명적이었습니다. 우씨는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인물들에게 가차없이 대처하며 그들을 권력의 중심에서 밀어내기 위해 온갖 술수를 동원했습니다. 드라마에서는 우씨의 질투가 그녀의 정치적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매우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감정에 휘둘리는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질투는 언제나 계산적이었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그녀는 왕실 내의 다른 여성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기 위해 냉혹하게 행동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씨는 적들을 하나씩 제거하며 왕실 내에서의 자신의 자리를 더욱 공고히 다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보는 결국 그녀에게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게 됩니다. 우씨 왕후의 최후와 역사적 평가. 우씨 왕후의 삶은 결국 비극으로 끝이 납니다. 그녀는 수많은 혼인과 정치적 암투를 통해 권력을 지키려 했지만 그녀의 끝은 고독했습니다. 그녀의 최후는 고구려 왕실의 복잡한 권력 다툼과 암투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모든 것을 잃고 왕실의 중심에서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우씨 왕후는 단순히 비극적인 인물로만 평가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 시대의 복잡한 정치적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치열하게 싸웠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삶은 고구려 역사 속에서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